새로 전학 온 초록색 로봇만이 컴퓨터를 작동시키는 법을 몰랐습니다. 그는 무작정 버튼을 눌러 켜보려 했고 그 순간 칠판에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나타났죠. 다른 로봇들은 단 1초 만에 정답을 맞췄지만 초록 로봇은 시간이 다 되도록 엉뚱한 화면을 눌러 결국 오답을 내고 말았습니다. 다음 문제에서도 마찬가지로 오답을 누르며 그는 좌절하고 말죠. 이후엔 체력 훈련이 이어졌고 멀리서 공을 던져 바구니에 넣는 훈련이었는데 다른 로봇들은 가볍게 성공했지만 초록 로봇의 공은 바구니 근처에도 닿지 못했습니다. 그는 왜 자신만 이렇게 다른지 이해할 수 없었죠. 종례 시간에 옆에 있던 로봇의 반짝이는 팔을 바라보던 그는 자신의 녹슨 팔과 비교하며 그는 깊은 생각에 빠졌습니다. 그날 밤 로봇은 몰래 창고를 발견해 들어갔고 그곳에서 새 부품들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낡은 부품을 전부 바꾸며 이제는 다른 로봇들처럼 될 수 있을 거라 믿었죠. 다음날 자신감 있게 훈련에 임했지만 결과는 여전히 좋지 않았습니다. 그의 공은 어제와 똑같이 바구니 근처도 가지 못한 것입니다. 이어서 물을 운반해 결승선까지 가는 지구력 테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다른 로봇들은 순식간에 출발했는데 초록 로봇은 아직 준비도 안 된 상태였고 뒤늦게 달리기 시작했지만 그는 넘어지며 물을 모두 쏟아버리고 말았죠. 결승선에 도착했을 때는 다른 로봇들이 완벽하게 테스트를 마친 뒤였고 그는 또 한 번 깊은 좌절감에 빠지고 말았죠. 훈련이 끝난 뒤에도 그는 홀로 남아 계속 공 던지기 연습을 했지만 계속 실패할 뿐이었습니다. 그러던 중 그는 새 부품을 떼어내고 다시 시도해봤는데 바구니 안에 들어가지 못했지만 이번엔 느낌이 다르다는 것을 느꼈죠. 그는 곰곰이 생각하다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고 자신의 생각대로 시도해보자. 놀랍게도 이번엔 처음으로 공이 바구니 안으로 들어간 것입니다. 그는 다시 창고로 가 자신의 낡은 부품을 원래대로 되돌렸고 다음날 훈련에서 처음으로 바구니 안에 넣는 성과를 이루어냈습니다. 그는 뿌듯해하며 스스로를 자랑스러워했죠. 이후 서서히 다른 로봇들과의 격차를 줄이기 시작했습니다. 조금 느릴 때도 있었지만 결코 포기하지 않은 것이죠. 그러던 중 칠판에 인간에 관한 문제가 등장했고 다른 로봇들은 모두 당황하며 오류를 일으켰지만 유일하게 초록 로봇만이 침착하게 정답을 맞췄습니다. 모든 로봇이 놀라움 속에 그를 바라봤죠. 그리고 마침내 그는 최초로 인간들의 가정을 돌볼 수 있는 로봇이 되었습니다.